국내 전력 생산량의 십 퍼센트가량을 담당하고 있는 한국서부발전은 이천일 년 한국전력공사에서 분리되며 탄생하여 양질의 전기를 공급하며 국가와 국민을 위해 기여해왔습니다. 한국서부발전의 핵심 발전소, 태안발전본부, 수도권 최대의 허브발전소, 평택발전본부, 천연 엘엔지를 사용하는 청전발전소, 서인천발전본부, 국내 최초 환경친화형 공원형 발전소인 군산발전본부 등 네 개 발전소를 운영 중이며 화성풍력발전단지, 소수력, 태양광 발전소 등 신재생 에너지 사업으로 미래 친환경 에너지 사업을 확보해가고 있습니다. 또한 지역경제 활성화 사업으로 지역사회와 동반성장의 길을 걸어가고 있습니다. 새로운 시대를 선도하는 한국서부발전은 행복한 에너지로 가득한 세상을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한국서부발전은 인간, 기술, 환경의 조화로 에너지를 창출한다는 기업 이념과 Beyond Energy, Create Happiness의 비전 아래 세계적인 안전기업으로 도약하기 위하여 근로자 중심의 안전보건 방침을 세우고 전사적인 안전경영활동을 펼쳐가고 있습니다. 아이에스오 사만 오천일을 기반으로 하는 글로벌 수준의 안전보건 시스템을 구축하였으며 산업재해 제로라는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 저를 포함한 전 경영진이 직접 주기적인 모니터링과 현장 지도 점검을 시행하고 있습니다. 또한 한국서부발전은 협력사 등 이해관계자와 함께하는 상생 안전경영에 앞장서고 있으며 생명과 안전을 최고의 경영가치로 삼아 산업재해 예방을 위해 끊임없는 혁신을 하겠습니다.
이천십구 년 한국서부발전 임직원의 안전결의 대회를 시작으로 안전보건 경영활동의 의지를 굳게 다졌습니다.
사장님 이하 모든 경영진의 안전 현장 순시를 지속적으로 진행하여 현장에서의 안전관리를 최우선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Safety Together, Create Future, 함께하는 안전경영으로 서부발전의 미래를 창출한다는 비전 아래 생명, 노동 존중을 기반으로 안전 최우선 일터 조성을 운영하여 이천십구 년부터 산업재해 사고 사망자 제로 달성이라는 목표를 가졌습니다. 작업장 위해 요소 개선, 안전경영체계 구축, 원청으로서의 책임 강화, 안전인식 문화 개선 등 네 개의 추진 전략과 열두 개의 중점 추진 과제를 운영하였습니다. 본사와 사업소의 긴밀한 협력과 소통을 바탕으로 본사 최고 경영자부터 사업소 안전 담당자까지 체계적인 조직 관리로 안전사고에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안전관리 강화를 위해 안전전담 인력 증원과 산업위생 전문가를 신규 채용하였습니다. 이천십구 년 전 임직원의 노력으로 근로자 사망사고 제로 달성을 실현하였고, 산업재해율은 전년 대비 오십 퍼센트 이상 감소를 달성하였습니다. 서부발전 필수 안전수칙을 제정 선포하였습니다. 더블유피 스타텐이란 서부발전 및 협력기업 직원 모두가 반드시 지켜야 할 안전수칙입니다. No Safety, No Work 안전의식 강화 프로그램을 운영하였습니다. 현장 안전 전 직원, 안전관리자, 관리감독자, 경영진부터 협력사, 지역주민 모두를 어우르는 안전교육 프로그램입니다. 안전활동에 대한 성과 보상 체계를 개선하였습니다. 무재해 포상 기준을 개선하고 안전 마일리지 제도를 확대하였습니다.
현장 안전관리 컨트롤타워 기능을 강화하였습니다. 사고 발생 시 안전상주센터를 통한 신속, 정확한 조치로 초동 대응 및 피해 최소화를 실현하였습니다. 공사 단계별 안전관리 점검 기준을 표준화하여 소규모 협력기업의 안전까지 책임지는 안전지킴이 역할을 확대하였습니다. 대국민 안전서비스 콘텐츠를 개발하였습니다. 방문객 출입 승인 시 휴대전화로 안전수칙 및 비상연락처 등 안전 메시지를 자동으로 발송 중에 있습니다. 안전보건공단, 대한산업안전협회, 듀폰, 중앙대학교, 숭실대학교, 한국전기안전공사 등과 협력체계를 구축하여 안전 전문성을 키웠습니다. 빅데이터를 활용한 안전사고 통계 분석 시스템을 구축하여 활용 중에 있습니다. 사고 자료를 온라인으로 실시간 관리하여 통계 분석을 표준화하였습니다. 협력기업과 안전공감 소통 채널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반기에 일 회씩 협력기업 안전공감 대토론회를 진행하고 있으며 위험작업 일시 중지 제도와 본사에서 협력기업을 방문, 안전제도 설명 및 의견 수렴을 하고 있습니다. 석탄 취급설비 근로자의 안전 확보를 위해 현장 내부의 어두운 조명을 천오백칠십이 개의 엘이디 조명으로 교체, 추가 설치하여 산업안전기준 칠십오 럭스 대비 백 럭스 이상의 조도를 구현하였습니다. 현장 근로자가 컨베이어 벨트 기동 및 운전 상태를 정확하게 인지할 수 있도록 기동 전 경보음과 운전 중 운전 상태 표시 등을 설치하여 안전사고를 예방하였습니다. 끼임과 협착사고를 방지하기 위해 컨베이어 벨트 중앙 통로와 헤드 및 테일 구간에 십사 점 이 킬로미터에 달하는 안전 펜스를 설치하였고 회전 노출부에는 안전망을 설치하였습니다. 석탄 운반 중 발생하는 낙탄 및 분진은 화재와 근로환경 저하의 주요 원인이 되므로 지속적인 개선을 시행하고 있습니다.
낙탄 및 석탄 유실을 방지하기 위해 발전노사 합동 연구과제로 특허를 취득한 에어브러쉬를 칠십칠 개소 설치하여 낙탄을 구십팔 퍼센트 감소시켰습니다. 슈트는 석탄 이송 중 방향 전환 구간으로 석탄에 의해 마모되어 낙탄이 발생하는 주요 포인트입니다. 이러한 슈트 내부에 세라믹 시멘트를 구십육 개소에 설치하여 낙탄을 방지하였으며, 슈트에서 석탄이 낙하할 때 발생하는 충격으로 인하여 낙탄이 발생하는 문제를 해결하고자 낙하 구간에 sliding board 타입 impact idler를 설치하여 낙탄을 기존 대비 구십삼 퍼센트 감소시켰습니다. 워터 포그 장치는 석탄 운반 중 발생하는 비산분진을 물과 응집제로 흡착, 낙하시켜 제거하는 설비로 화재 예방 및 갤러리 내부 환경을 개선하고자 설치하였습니다. 이러한 설비와 함께 인력 청소를 최소화하고 현장 근로자의 안전을 확보하기 위해 낙탄 청소가 잦은 이십일 개소 천육백사십사 미터의 낙탄 회수 장치를 설치하여 낙탄 청소를 획기적으로 개선하고 자동화, 무인화에 성공하였습니다. 가장 최근 준공된 구 호기, 십 호기에는 기존 설비보다 개선된 밀폐형 공기부양식 컨베이어 벨트가 설치되었습니다. 벨트의 방향 전환 구간은 운전원이 육안 점검할 수 있도록 상부에 투명 밀폐 커버, 하부에 그물망 커버 점검창을 설치하였고, 점검창에는 시건장치를 부착하여 임의 조작을 방지하였습니다. 또한 하부에 살수 및 배수 설비를 설치하여 현장 근로자가 낙탄된 구역을 자동으로 물청소할 수 있도록 개선하였습니다. 석탄 취급 설비 전 구역에 씨씨티비와 열화상 복합감시장치 백칠십육 대를 설치하여 감시 사각지대를 해소하였고, 원격 화재 감시 등 현장 점검 무인화, 과학화 시스템을 구축하였습니다. 이러한 감시장치로 위험 상황 및 사고 발생 시 긴급 조치가 가능하도록 이십사 시간 모니터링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그러하였듯 앞으로도 전 임직원 모두가 안전 최우선 일터 조성을 위해 노력할 것이며, 단 한 건의 안전사고도 발생하지 않도록 더 많은 의견을 수렴하고 개선해 나아갈 것입니다. 저희 한국서부발전은 새로운 목표와 도전으로 역사를 만들어 나아갈 것이며 상생적 안전문화 정착에 앞장서겠습니다. 감사합니다.